흥농TV입니다. 오늘이 6월 19일입니다. 저는 충북 단양군 적성면 소야일에 있는 이동근 사장님 댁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사장님, 마늘 수확하시네요. 고생이 많으시네요.
예, 뭐 늘 하던 얘기인데.
하던 일인데도 불구하고 올해
그래도 마늘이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예.
날이 너무 덥잖아요, 이거.
아, 그래도 뭐, 좀, 그래도 더위를 좀 덜 느끼고 합니다. 마늘이 좋아서.
지금 제가 이제 오늘 6월 19일이잖아요.
네,
단양 마늘이 지금 수확기 한참 아닙니까?
네.
근데 사장님은 아직 마늘이 여태까지 싱싱했었네. 다른 집은 다 고사돼 갖고서 저건데 배가 여태까지 싱싱해서 불로 쳐먹였나 봐요.
아, 뭐, 불로초라기보다는 뭐, 사종농법, 뭐, 흥농 4종 세트 농법 늘 했습니다.
흥농 4종 세트 놓고. 예. 그 농사, 마늘 농사 몇 년 하셨어요?
한 30년 했어요.
금년 농사가 그동안 지어본 농사 중에 어때요?
아, 이 최고 좋았죠.
생전 처음이세요?
예.
저도 깜짝 놀라요. 저도 이 단양 마늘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아,
오면서 기대하면서 단양 마늘이 다 조그맣잖아요. 근데 이 정도 되면 평당 뭐 5kg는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이 마늘이 이게 엄청 크잖아요. 이게 이렇게 1학 3지 정도 되네, 이게.
나오면, 나오기만 잘 됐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이제 제가 단양에 이제 지난해 이제 네 농가, 다섯 농가네, 다섯 농가가 지금 시범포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제 땅 살리기를 50평에 하나씩 넣고 종자소독은 엑스칼리버를 했잖아요.
네.
이 땅 살리기 유기질이 토양에 들어가면은 이게 4개월, 6개월 가요. 그래서 사장님이 넣었던 퇴비 그대로 씹에는 방법이 다 추가로 더 들어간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게 평당 500원 들어간 거예요, 그게. 50평 하나 들어가니까. 그게 한 포에 25,000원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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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장님이 넣었던 미발효된 퇴비도 그 땅 살리게 들으면 효모균이 적정돼 갖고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거든요. 마늘 농사는 이제 9개월 농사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지속적으로 양분이 공급이 돼야 이게 대가 지금까지 이게 생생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땅 살리기 유기질이 토양에 들어가서 뭔 역할을 질소를 고정시켜줘요. 그리고 토양에 있는 미량요소를 흡수하게끔 또 도와줘. 게다가 또 엑스칼리버로 종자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그 엑스칼리버는 이제 그것도 근권미생물이거든요. 콩의 뿌리옥 박테리아 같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토양병으로부터 뿌리를 보호를 해주는 거거든요. 마늘 뿌리 엄청 좋잖아요.
예.
이게 수확할 때까지 뿌리가 좋아야 되고 또 흙이 안 달라붙었지 않습니까? 이 땅 살리기가 들어가면 흙이 풀리질 않아요. 비 오면 질퍽거리고 마르면 호밀꽃도 안 들어간 토양도 부실부실해지고 뿌리에 산소 공급이 잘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엑스칼리버나 땅 살리기는 종자에다 처리하고 토양에다 넣으면 수확할 때까지 갑니다. 이 효과가.
아, 예.
그래서 이 단양 마늘은 이제 심고 겨울에 이제 날이 춥잖아요. 이 단양 지역이 엄청 추운 지역인데도 그냥 멀칭만 하고 위에 피복은 안 했죠.
예, 피복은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이렇게 잘 됐어요. 여기들은 안 해요, 다.
뭐, 거의 안 하고 합니다.
그럼 단양 마늘이, 이게 단양 마늘이 추위에 견디는 힘도 엄청 강한 거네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월동 후에 지난번에 제가 4월 달에 왔다 갔잖아요.
예.
그때 FA-100하고 하나로뚝을 드리고 갔는데 몇 번 치셨어요? 그때 4번 칠 거 제가 사에 그러셨죠.
사회 살포했어요.
또 이제 농약 줄 때 이제 그렇게 하셨는데, FA-100은 이제 식물성 추출물이거든요. 질소 흐름을 조절해 줘 갖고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으로 해 갖고 이 구비대를 촉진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마늘 무게가 나갑니다. 이게 돌덩어리입니다, 이게.
예, 예,
그래서 이게 무게도 나가고 단단하고. 그리고 이제 그 하나로뚝은 이제 그 보조제, 잎마름병, 흑반병 뭐 이런 균으로부터 이제 잘 안 듣잖아요, 농약이.
예, 예.
같이 섞어 쓰게 되면 살균 효과를 높여주는 보조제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게 잎이 이렇게 생생했던 이유는 그 흥농4종세트 농법의 그 네 가지 제품이 그런 역할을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요 아랫밭도 지난번에 보셨지만 그 흑색 썩음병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사장님은 흑색 썩음병 하나도 없네.
아, 그건 뭐, 이제 애초에 이제 관리를 제가 잘한 것도 있죠.
예, 그럼 이제 우리 사장님 관리도 잘 하셨지만은 이 마늘을 심어갖고 제가 단양에 여기 와갖고 몇 군데 가보니까 미숙퇴비 써갖고 버린 집이 더 많아.
<laughs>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이 미발효된 퇴비는 안 쓰니만도 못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집들이 더 많은데, 만약에 제 땅 살리기만 쓴다 그러면 20평에 한 포 쓰시면 되고, 또 우리 농가들이 이제 지원받는 그 보조 나온 퇴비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예,
그 퇴비하고 쓰게 되면 40평 내지 50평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종자는 엑스칼리버 처리하면 이게 뿌리 밝은 발화 촉진도 잘 되고요.
예,
이게 수확할 때까지 가거든요. 그리고 토양병으로부터 뿌리를 보호받습니다.
예.
그래서 흑색 썩음병이 훨씬 덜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 농사 이렇게 잘 지셨는데 단양 마늘 한번 자랑 좀 한번 해주시죠. <laughs>
<laughs> 단양 마늘은 이 특유의 향이 있죠.
예, 특이한 향 있죠.
예, 특유의 향이, 단양은 토질이 이제 석회질 강하다 보니까, 예, 특유의 향이 이제 뭐 향도 있고, 이제 그 단맛도 나고 뭐, 그리고 이제 이 저장성이 특히 좋죠.
예, 예. 좋죠. 예.
예. 근데 그 사실 단양 마늘이 지금처럼 이렇게 좋은 경우는 이게 흔치를 않은 경우죠.
없었죠. 예. 그래서 이 정도라 그러면 이거 마늘 엄청 잘 된 겁니다, 이거.
아, 그럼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 올해 표창감이네, 표창감.
아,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얼마나 크고 좋은가. 그래서 이 정도의 마늘 농사를 이제 올해 지셨잖아요. 그러면 우리 사장님은 마늘을 이걸 이제 제가 알기로는 지난해 단양 마늘이 키로당 12,000원인가 얼마씩 갔죠?
네, 예, 예.
그러면 이게 4kg만 남아도 예를 들어서 12,000원, 48,000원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사장님은 이거 5kg 나온다니까. 말려서 건조 한번 꼭 해보세요. 이거를. 여기는 이제 저빌로 파나요? 어떻게 팔아요?
아니, 이제 키로로.
키로로?
예.
키로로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요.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4kg만 남아도 마늘 농사 대단한 거잖아요.
그럼요. 뭐, 대단한 거죠. 예.
지금 뭐 2, 3kg 밖에 안 나온다며 여기요.
예, 예.
그 농사 지시는 고생.
4kg만 나와도 뭐 대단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 단양 마늘 이렇게 농사 지었습니다. 끝으로 한마디만 더 하시고 자랑도 한번 더 하시고 우리 고객들한테 우리 단양 마늘의 자랑도 한번 더 해주시죠.
글쎄요, 뭐, 마늘 농사 30년 지면서, 금년같이 이렇게 농사가 잘 되기는 처음이고요.
예.
그리고 뭐, 사장님 말씀처럼 이게 이제 무게도 더 나가고, 뭐, 맛도 더 좋아지고 한다니까.
예. 그래서 이게 마늘이 톡톡 튀어지잖아요. 이게 엄청 이게 조직이 단단하잖아요. 그리고 이 마늘이 당도가 높을수록 저장력이 더 좋아요.
아,
오래 갑니다, 이게. 그래서 이 단양 쪽에 이제 마늘들이 대개 이제 금년에도 이제 마늘 농사 짓기가 쉬운 해가 아니었잖아요. 겨울엔 춥고, 봄엔 또 가물었고, 또 후반에 또 비가 많이 와갖고,
뭐, 서류도 뭐, 조금만,
예. 그리고 또 후반에 또 온도가 또 높아갖고, 마늘 이파리 지금 이렇게 캘 때까지 이렇게 쌩쌩한 거 사장님 동네 거 보셨지만 이런 거 없잖아요. 이게 잎이 캘 때까지 쌩쌩해야 이게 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또 지난번에 저희 거 네 번 연면 10여 시작 고생을 하셨는데 결과는 좋게 나와서 저도 시범포 하면서 마음이 흐뭇합니다.
아, 뭐, 덕분에 농사 잘 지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장님 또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또 기분이 좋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아니 단양 지역에 많이 홍보하셔갖고 단양의 마늘이 브랜드 가치를 올리려면은 사장님 하나만 농사 잘 짓는 게 아니라 회원들 전체가 다 농사 잘 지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렇게 한번 해주십시오.
예, 뭐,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